부부가 정기적으로 대화를 나눠야 가까움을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성도들도 하나님께 정기적으로 대화를 나눠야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부부가 나눠야 될 대화는 사무적인 것이 아닙니다. 아파트 관리비 내라, 급식비 보내라, 이런 식의 사무적인 대화 말고 서로에 대한 대화를 나눠야 됩니다. 내가 오늘 미장원에 가서 머리를 새로 했는데 마음에 드느냐? 내가 오늘 또 새 옷을 샀는데 마음에 드느냐? 마음에 든다. 옷이 맞는다. 이런 대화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얼마나 사람들을 가까이 만드는지 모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나눠야 될 대화도 사무적인 것을 벗어나야 됩니다. 사무적인 기도란 말은 무엇을 달라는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기도 내용이 달라는 것 위주라면 우리의 기도는 짧을 수밖에 없고 지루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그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이런 기도는 사무적인 기도가 아니지만 얼마나 아름답고 감동적입니까? 우리 기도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면 얼마나 우리의 신앙이 진실하고 아름다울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이런 기도를 듣고 싶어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예배 효험과 정기적인 예배 효험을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예배를 참석하는 것만으로 효과가 있습니다. 그냥 예배당에 와서 앉아 있는 것만으로 사람이 거듭날 수 있고 회개할 수 있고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고 병이 나을 수가 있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요한 웨슬리는 올더스게이트라는 곳에 예배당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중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하고 그것이 요한 웨슬리의 회심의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아는 어느 성도는 예배에 참석을 하고 있는 중에 몸에 병이 낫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14년 전에 인터넷으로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중에 저희 교회의 이름을 응답으로 받았습니다. 기쁜 소식 교회.
성도님 중에 부부간에 갈등이 있는 분들이 많고 그들이 함께 예배를 참석하노라면 뭔가 해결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막연한 기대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것이 저에게도 전달이 됩니다. 그 기대를 저버리면 안 됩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집이 많아요. 누구에게 그것을 아뢰겠습니까? 주 예수님께 아뢰야 됩니다. 포도주가 없나이다. 예수님이 새 포도주를 만들어 주실 것을 기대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지혜를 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왜 하필이면 지혜를 강조했느냐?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이 하나둘이 아닌데 왜 돈이 필요하거든 돈을 구하라, 그리하면 후히 주시리라, 이런 구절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왜 지혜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을까? 그 이유는 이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한 가지를 열쇠로 해서 그 열쇠를 통하여 나머지를 얻게 하십니다. 예수님 말씀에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열쇠가 되어서 그것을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물어보셨을 때 지혜를 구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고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장수와 영화와 부귀도 그에게 덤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지혜가 부족한 사람은 지혜를 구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할 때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사도 바울은 믿음을 강조했고 야고보는 행함을 강조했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것은 교리적인 믿음에 대한 말씀이고 실존적인 믿음의 필요성에 있어서는 바울이나 야고보나 예수님이나 신약 성경이나 구약 성경이나 마찬가지예요. 실존적인 믿음은 필요합니다. 오히려 실존적인 믿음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야고보가 바울보다 더 강조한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고보서 5장에서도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라는 구절이 등장하는 것처럼 야고보는 기도할 때 믿음으로 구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믿음의 반대는 의심이, 의심. 하나님께 기도할 정도라면 신앙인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맞아요. 그러나 신앙인 중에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도를 하면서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도를 안 하는 게 아니지만 기도를 하면서 의심합니다. 그러기에 두 마음을 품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불신자는 두 마음이 없습니다. 한 마음뿐이에요. 불신의 마음. 그러나 다수의 성도들은 믿는 것 같은데 결정적인 순간에 의심합니다. 교리적으로는 믿는다고 하지만 심정적으로는 믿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마음을 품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는 목사님, 안 믿어지는데 어떻게 합니까? 의심이 되는데 어떻게 믿음을 강요할 수 있습니까? 억지로 믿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반문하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일리가 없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믿어져야만 믿을 수 있다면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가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은 무의미한 발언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도 믿음을 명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믿음을 권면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을 권하는 것이 아니고 명하셨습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예수님은 믿음을 명하셨습니다. 믿어지기 때문에 믿을 때도 있지만 믿어야 되기 때문에 믿는 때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항상 가슴이 뜨겁고 항상 마음이 감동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설교를 할 때 늘 설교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시간이 됐기 때문에 설교를 하고, 시간이 됐기 때문에 찬양 인도를 하고, 시간이 됐기 때문에 심방을 갑니다. 만일 설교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만 설교를 한다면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기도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기도를 한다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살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우리의 영혼은 황폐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은 믿어야 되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누군가는 믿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드릴 감정이 없더라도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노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마음의 위로를 얻고 뜨거워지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설교를 하고 싶지 않아도 믿음으로 강단에 서면 하나님의 감동이 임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임하고, 그래서 저는 예배를 인도하다가 기분이 좋아질 때가 많아요. 기분이 좋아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예배를 드리노라면 기분이 좋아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정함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정함이란 말은 정결하다는 뜻이 아니고 안정되고 견고하고 마음을 먹었다라는 뜻입니다. 의심하는 자는 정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제가 토요일마다 성도님들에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문자를 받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한두 분은 전화를 겁니다. 그래서 전화를 받으면 누가 전화하셨습니까? 그럼 제가 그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설명을 하기 싫어서 아닙니다 라고 끊습니다. 뭐라고 설명합니까? 제가 김영준 목사인데요. 제가 안부 문자를 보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문자를 열어보세요. 그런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의 핵심 메시지는 딱 하나입니다. 내일 교회 오라는 겁니다.
뭐 다른 내용은 부차적이고 내일 교회 오라 하는 내용으로 취지로 문자를 보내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중에는 그런 문자가 필요 없는 분들이 계십니다. 당연히 성도라면 당연히 주일 예배를 와야지요. 어린아이도 아니고 목사가 매주 토요일 날 문자를 보내야만 교회를 온다면 그건 이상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중에는 그것을 모욕으로 여길 만한 분들도 계십니다. 오히려 그분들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야 됩니다. 목사님, 힘을 내시고 내일도 저에게 좋은 말씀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될 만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제가 성도님들의 목록을 보노라면 아, 이분한테는 문자를 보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안 보내면 안 올 것 같으니까. 정함이 없는 성도들이. 여러분, 주일 예배 드리는 것은 기본인데 만일 어느 성도가 주일날 올 것이라는 확신조차도 들지 않는다면 어떻게 봉사를 하고 어떻게 헌신을 하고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성도라면 당연히 주일 예배는 기본인데 주일 예배를 올지 안 올지조차도 제가 확신할 수 없다면 어떻게 봉사를 하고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새신자라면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여러 해 동안 교회를 다닌 분인데도 불구하고 정함이 없다면 그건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바빠서 그런 것이 아니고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근본적인 이유는 의심하기 때문이에요. 마음에 믿음이 없고 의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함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8절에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신앙에 있어서만 정함이 없는 것이 아니고 모든 일에 정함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인생에 대하여 정함이 없고 직장 생활에 대하여도 정함이 없고 국가에 대하여도 정함이 없어요. 자기가 대한민국 국민인지 확신이 없어요. 자기가 그 직장에 속했는지 확신이 없어요. 자신의 소명에 대하여, 인생의 목적에 대하여 정함이 없습니다. 의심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의심을 함으로써 제일 피해를 입는 사람이 누굽니까? 당사자의 하나님이 피해를 입는 게 아니고 교회가 피해를 입는 것이 아니고 의심하는 본인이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용용 죽겠지. 본인이 피해를 입어요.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우리가 용용 죽겠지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 모두의 아픔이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의심하는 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악순환이 되풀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얻지 못하기 때문에 더 의심을 하고, 의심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니까 더 의심을 하고 악순환이 계속이 되는데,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을 가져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경험을 해야 이 의심의 악순환을 끊을 수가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을 얻어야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성경 공부 시간에 어느 성도님이 저에게 모세오경의 저자가 누구냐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을 할 정도라면 모세가 모세오경을 쓴 것이 아니라는 이론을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확히 알 수 없다라고 솔직하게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그 후에 그분을 교회에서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참 아쉽게 생각했어요. 아마 본인은 모세오경의 저자를 알 수 없는 것이 구약 성경을 믿을 수 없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라고 그런 생각을 안 해본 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은 사람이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마태복음의 저자가 마태라는 사실을 알아야 우리가 마태복음을 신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의 저자가 요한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요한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저자를 알 수 없는 책이 많아요. 히브리서 얼마나 영감이 많은 책입니까? 그러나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군지 우리는 몰라요. 욥기는 고전적인 서적이 모든 사람이 읽어요. 그러나 누가 욥기를 썼느냐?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셰익스피어가 햄릿이나 리어 왕을 썼다는 것을 알아야 햄릿이나 리어 왕이 문학적인 귀한 작품이 되는 게 아닌 것과 마찬가지예요. 누군가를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당신의 말씀을 기록하게 한 것이고, 그것만으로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어야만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믿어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믿어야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구해야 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이 먼저예요. 믿음이 있고 이해든 깨달음이든 은사든 병고침이든 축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지, 내가 먼저 이해를 해야 믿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지적인 허영을 신앙 위에 두는 것과 마찬가지. 믿음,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정기적인 예배와 신앙의 실천의 효과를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콩나물 시루의 비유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콩나물을 키울 때 시루에다가 키우는데 위에서 물을 주면 시루 아래로 물이 다 흘러나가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콩나물이 무럭무럭 자랍니다. 신기하죠. 그 물이 허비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평소에 교회를 다니는 것이 습관적인 행사인 것처럼 보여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밥 먹는 것이 습관적인 행사입니까? 그럼 한번 안 먹어보세요. 어떻게 되나? 마찬가지로 습관적으로 교회를 다니는 것 같다고 예배 효과를 불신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리하면 주시리라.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